가수 장민호님과 미스터트롯 멤버분들은 14일 한국 이미지상 디딤돌상을 수상하셨습니다. 한국 이미지상은 올해로 17회를 맡고 있으며 지난 한 해 한국의 이미지를 빛낸 인물이나 단체에 수여하는 상인데요. 장민호님과 트롯맨들을 디딤돌상 수상자로 선정한 이유에 대해 작년 한 해 코로나로 지친 국민들의 심신을 위로하며 삶의 활력을 불어넣었고 한국의 대중가요인 트로트를 널리 알리는 디딤돌 역할을 했다며 선정 이유에 대해 이같이 밝혔습니다. 트롯맨들 대표로 장민호님과 이찬호님이 수상소감을 밝히셨는데요. 이날 장민호님의 수상소감이 현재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사회자가 장민호님에게 왜 이렇게 트롯맨에게 열광한다고 생각하나요? 라는 질문을 했는데요. 이에 장민호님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우리에게 내재되어 있다고 생각한다며 모두의 마음속에 있던 전통의 아름다운 음악이 빛을 발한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더 나아가 전세계에 트로트를 알리고 싶다는 당찬 포부를 밝히시기도 했죠. 또한 장민호님은 한국 이미지상 디딤돌상이라는 이름에 대해 디딤돌이라는 단어가 너무 좋다며 21년도 여러분들께 좋은 디딤돌로 많은 감동을 드리겠다고도 말했습니다. 2020년 작년 한 해 동안 장민호님과 미스터트롯 멤버분들 덕분에 온 국민이 힘든 마음을 달랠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21년도 파이팅입니다.